안녕하세요, 약선드림 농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이제 블루베리 가지치기를 한 이후에 어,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어, 잠깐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블루베리 가지치기가 끝나면 어, 지금 보시면 이게 드래퍼인데요. 블루베리가 가지치기가 끝났는데 이제 지금 해야 할 게, 보시는 것처럼 어, 추울 때는 어, 꽃눈과 꽃눈이 정확히 몇 개가 보이지 않아서 저 같은 경우는 충분히 어, 꽃눈을 놔두고 이제 꽃눈이 확실히 나왔을 때 어, 꽃눈 제거 작업을 하는데요. 가지치기가 끝나고 어, 지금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 줄기에 꽃눈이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보통 두 개를 두기 때문에 어, 두 개를 제거해야 하는데 어, 제거할 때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맨 이거 끝부분에 두 개를 놔두고 안쪽에 있는 이거과 이거를 두 개를 어, 제거하는 식으로 어, 저는 꽃눈을 어, 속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똑같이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꽃눈이 나와 있죠. 이럴 때 어, 이 결과지가 하나일 때는 어, 세 개를 둬도 되고 아니면 두 개를 두, 둬도 되는데 하나이기 때문에 어, 저는 그냥 세 개 그대로 두, 두, 둘 거고요. 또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 보면 이 결과지 하나에 꽃눈이 다섯 개가 어, 나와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안쪽에 두 개를 이렇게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어, 제거를 하는 이유는 어, 보시는 것처럼 먼저 이렇게 꽃눈을, 꽃눈을 분화시키는데 최대한 지금 블루베리가 힘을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조금 작게 나온 눈이 잎눈이고요. 좀 통통한 부분이 이렇게 꽃눈인데 어, 동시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어, 수확을 안 하고 없앨 거는 어, 지금 빨리 이렇게 없애버리면 영양분이 이 꽃, 꽃눈, 남은 꽃눈 두 개와 잎눈에 어, 힘을 주어서 더 빨리 어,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영양분을 어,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어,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. 벌써 여섯, 일곱 개가 꽃눈이 있는데요. 이럴 때 이렇게 잘라 주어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손으로 따서 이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좀 시간 날 때 빨리 하실수록 더 필요한 꽃눈만 자라고 또 잎눈도 골고루 영양분이 가기 때문에 더 빨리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좀 시간이 되시면 얘를 돌아다니면서, 여기도 또 제법 있네요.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따도 되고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벌써 여기도 다섯 개잖아요. 이 안쪽에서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, 두 개만 놔두고요. 여기도 다섯 개 꽃눈이 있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. 보시면 여기 잎이 나오는 거 꽃눈 확연히 구분이 되죠. 이렇게 따주시면 더 빨리 좋은 열매들이 어, 형성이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어, 블루베리 밭에 가서 이렇게 작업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 어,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